안녕하세요. 일하며 육아하고 맨발 걷는 일육맨입니다. 맨발 걷기 이백사십이 일차 오늘도 노고산에 올라왔습니다. 음, 오늘은 어제보다, 어제는 낮에 올라왔잖아요. 그래서 이십이 도였는데 현재 네 시 오십일 분, 어, 십팔 도입니다. 그러니까 어제보다 사 도 정도가 낮습니다. 하지만 저는 지금 올라오는 그 열이 있어서 땀이 흐르고 있어서 아, 이게 금방 식을 것 같아요. 최대한 보온에 신경 써서 맨발 걷기를 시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저 따라 힘차게 떠나 보시죠. <laughs> 오늘 오프닝은 좀 새롭게 해 볼 생각이어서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오늘은 이제 십일월 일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저는 시월 달에 사투를 아주 엄청나게 하고 그 결국 이겨내고 이제 십일월을 맞았습니다. 십일월 일일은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음, 좀 쉬자. 그래서 쉬엄쉬엄 일하고 아침에는 산책도 했습니다. 그리고 어제 과음을 한 탓에, 어, 뭔가 파이팅 넘치게 무슨 일을 할 수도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최대한 이 속을 달래면서 아, 그렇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아, 어느 정도 체력이 이제 다시 올라와서 맨발 걷기 가야지 하고 올라온 시간이 지금 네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오늘도 여섯 시 반까지 할 수 있을 것 같고, 자, 오늘은 제가 무슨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하다가 그 우리가 제가 오늘 아침에 그 경의선 숲길, 숲길, 경의선 숲길 쪽으로 가다 보면 거기에도 짧게나마 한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 정도 그 황토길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. 근데 그 황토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흙길이에요. 근데 흙길에서 한 팔십 세가 조금 안 돼 보이시는 아주머니하고 또 할아버지하고 여튼 중년의, 중년 이상의 그 어머니 아버지께서 맨발 걷기를 하고 계셨어요. 그런데 그 보통 우리가 걸을 때는 이렇게, 저는 그냥 이렇게 걷-, 걷거든요. 이렇게. <laughs> 저의 걷는 모습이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는데, 근데 제가 옛날에도 맨발 걷기 할 때 자세를 좀 예쁘게 좀 고정을 잘 하고 맨발 걷기를 하면 좋겠다. 그리고 이 시각에, 바라보는 시각도 너무 땅바닥 위주 말고 전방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보면서 좀 여유를 가지고 맨발 걷기 했으면 좋겠다. 그래야지 이 맨발 걷기 하면서도 이제 우리가 우리한테 그 자세적인 부분에서 좀 교정도 되고 좀 여유도 있어 보이는 이제 그런 것 같아서 좀 맨발 걷기 할 때 이쁘게 하자 <laughs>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의 그 자세를 제가 좀 보게 됐어요. 그랬더니 다들 그 어르신들 그 걷는 모습이 너무 이상하더라. 좀 편안하게, 아, 몸은 지금 당장 아프신 것 같아요. 하지만 걸을 때의 모습은 아픈 사람처럼 보이지 않게 좀 걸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. 누가 봐도 야, 나 아파 <laughs> 그런 모습으로 걷고 있는 것들이 제 눈에 약간 거슬리더라고요. 제가 여기 마당 다 쓸고 <laughs> 이제 그분들의 그 걷는 자세를 한번 흉내내 볼 텐데 참 각양각색이더라고요. 하지만 그렇게 걸으면 맨발 걷기 하는데 크게 좀 도움이 덜 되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아유, 오늘은 맨발 걷기 산에서 하신 분이 별로 없었나 봐요. 지저분하네요. 자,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본 그 나이 드신 분들 걸음걸이 한 세 분 정도 흉내 내보고 있는데, 아주머니, 어떤 아주머니는 일단 손을 이렇게 하세요. 그리고 다리도 약간 팔자로. 그래서 이러고 이렇게 걸으세요. <laughs> 누가 보면 그 도마뱀 걷듯이 <laughs> 뒷모습도 뒤뚱뒤뚱 이렇게 걸으시더라고요. 아, 보면서 약간 좀 민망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무게중심이 이마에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전체 이 걸을 때의 보폭을 앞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무게를 두고 <laughs> 손도 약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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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에, 제가 본 분은 남성, 남자분이신데 할아버지, 약간 할아버지신데 허리를 과도하게 굽히고 이렇게 양쪽으로 흔드시면서 이렇게 걸으시더라고요. 물론 이제 허리가 아프시니까 그럴 수도 있겠는데 그 정도 아프시면 맨발 걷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, 어쨌든 하시면서 효과를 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닌가 싶은데, 허리를 이렇게 과도하게 숙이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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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런 그 자세들을 제가 보면서 음, 아, 이렇게 하지 않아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마당 다 쓸어 놓으니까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<laughs> 어쨌든 그 다시 또 어떤 것들을 생각했냐면, 의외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고연령층이다. 저는 제가 아직 젊으니까 중년 정도의 나이에서 맨발 걷기를 많이 하실 줄 알았거든요. 실제 노고산은 어, 그렇게 연세가 많으신, 여기 어차피 산이니까 이제 못 올라오셔서 그러실 수 있는데, 여기서 본 분들 보면 팔십 세 정도는 안 보이세요. 육십 세에서 칠십 세가 가장 많으신 그 연령대인데, 이제 도심 안에 있는 황토길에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보면 꽤 연세가 많으셔서 거의 팔십이 다 넘으신 분들이 아, 맨발 걷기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. 그런데 그분들의 그 자세가 너무 보기에 민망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본인들 현재 지금 맨발 걷기 하고 계실 거잖아요. 지금 나는 어떻게 걷고 있나 한번 정도 그 본인의 걸음걸이를 한번 자세를 되돌아보시면서 맨발 걷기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게 어쩔 때는 땅만 보고 걷던가, 또 어쩐, 어쩔 때는 아, 휴대폰을 하면서 거북목으로 걷던가, 뭐 여러 가지 그렇게 할 거잖아요.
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어, 좀 주의가 필요하겠다. 걸을 때는 걷는 이 자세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그게 시각적으로도 아, 예쁘게 걷네, 그런 모습들이 보이면 다른 사람들이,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막 그 옆으로 피하지 않아요. 그런데 <laughs> 오늘 아침에 그 경의선 숲, 숲길에서 맨발 걷기 하시는 그 어르신들을 보니까 주변에서 다 피해. <laughs> 왜냐하면 팔을 좌우로 아주 그냥 힘차게 흔드시는데 <laughs> 잘못하면 한 대 맞겠어. <laughs> 그 정도로 그렇게 아주 경쾌하게 힘차게 하시는 것 같긴 하던데, 음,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맨발 걷기의 효과가 백 퍼센트 다 본인이 원판 가져갈 수도 있지만 그 약간의 자세 때문에 그 효과를 다 보지 못하는 경우도 분명 생길 것 같아서 노파심에 이런 말씀도 드리게 됐네요. 자, 오늘은 불금 또 십일월 일일입니다. 십일월 일일이 이렇게 불금이고 또 주말은 이일, 삼일이니까 어찌 보면 십일월 초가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다 하면 거저 먹는 겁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 빠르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시간들까지도 더 소중하게 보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내일 또 그 딸과 함께, 우리 아들 감기 걸려가지고 아들은 집에서 쉬고 딸과 둘이서만 아, 캠핑을 떠납니다. 기대되는 토요일이 저는 지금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우리 딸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기대를 <laughs> 하면서 사는 삶이 참 그 보람되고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냥 오늘도 내일도 오늘 같고 모레도 오늘 같고 그러면 시간이 그냥 가는가 보다 하고 가버리는데, 늘 새로운 거, 재밌는 거, 또 내가 뭘 할 거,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계획하고 또 여행 같은 걸 떠나면 그 떠나는 시간 전에 이제 설레임과 <laughs> 기대감이 있는 건데, 어, 저는 지금 그런 설레임과 기대, 기대감이 휩싸여서 즐겁게 아, 내일 하루를 또 맞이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, 제가 진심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의 건강과 안위를 빌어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. 저는 내일 백, 이백사십삼 일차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